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평택시흥 고속도로, 지금 평택 방면으로 지금 시화대교 건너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늦잠도 좀 잤고, 눈도 간밤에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조금 늦었는데, 평소보다 길이 더 밀리고 있습니다. 근데 또 아침이 조금씩 밝아오는 것 같고, 지금 고속도로긴 하지만 밖에 풍광이 괜찮아서 영상 잠깐 틀어봤습니다. 뭐 재난 문자가 어제 밤부터 몇 번 왔는데, 다들 운전하시는 분들 각별히 유의하셔가지고, 안전이 첫째, 건강이 첫째이기 때문에 다들 조심하시면서 좋은 하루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새벽부터 눈이 많이 내렸는데 그래도 무사히 오전 몇 군데 납품하다가 도저히 못 참겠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빠르게 가겠습니다. 잡곡밥. 자, 돼지갈비 아주 충만합니다. 여기에다가 우리 아내가 시금치를 아주 기가 막히게 무쳤는데 이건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시금치. 예. 어제도 눈이 무섭게 내리면서 저녁에 퇴근하는데, 와, 눈이 많이 내렸지만 그래도 뭔가, 오늘 하루도 해냈구나. 어? 오늘 하루도 성공했구나. 어? 뭔가 감회가 새로워지면서 어쨌든 그렇게 퇴근하고 집에서 이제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데 주방에서 참기름 고소한 냄새가 <laughs> 솔솔 나가지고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도로 상황이 안 좋아서, 정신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더니 더 맛있습니다.
갈비를 부어 먹어야 제맛입니다. 아침에 고속도로 운행하는데 오늘 하루 일과를 점검해 보니까 까딱하다가 <laughs> 살짝 중간에 삐끗할 수도 있겠다, 어? 이렇게 가다가 늦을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약간 불안하긴 했는데 약간 걱정을 내려놓고 성공 ASMR 영상들을 들으면서 차분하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눈도 많이 녹고, 그래도 열심히 하면은 오늘 나쁘지 않겠다, 그렇게 믿기로 했습니다. 나무 보시면, 겨울이라 나뭇가지만, 홀로 잎이 다 떨어지고 나뭇가지만 있는데 그 위에 눈이 소복히 쌓인 모습이 꽤나 인상적입니다.
새벽에 출근할 때, 예, 눈이 쌓여 있어가지고 좀 당황했는데 나뭇가지에 쌓인 눈들을 보면서, 예, 살짝 감탄을 하면서, 예, 오늘도 파이팅 해보자, 예, 그렇게 왔습니다. 내가 지금 정말 힘든 상황, 어떤 고통스러운 상황에 지금 직면해 있다 할지라도, 예, 정말 아 이제 갈 데가 없는 것 같다, 응? 정말 힘들다, 그런 상황에서도 다시 한번 마음을 잡고 그래 밑바닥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예, 해서 꾸준히 해 나간다거나, 응? 혹은 그런 생각조차 다시 해보자 라는 생각조차 들지 않을 정도로 힘들어서 그냥 닥치는 대로 그래도 해야 될 것들 하고, 지금 그냥 내 눈 앞에 놓여있는 것들을 해나가면서, 포기하지 않고, 기어서라도 꾸준히 하루하루 걸어간다면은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났을 때, 시기가 지나고 뒤돌아봤을 때, 아, 내가 이만큼 했구나, 어? 좀 놀랄 수도 있고, 내가 그때는 정말 그렇게 힘들었는데 내가 이겨내려고 무언가라도 하나 더, 응? 해보려고, 응? 내 스스로가 무언가를 만들어내려고, 했더니 그래도 이 정도 했구나, 하면서, 예, 전보다 상황이 훨씬 좋아진 것을, 예, 느낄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실제로 성공하신 분들이, 크게 성공하신 분들이 다 그런 실패의 과정을 겪었고, 예, 그런 과정을 겪어야, 예, 더 크게 성장합니다. 예. 그냥 그렇게 저는 이제 그게, 예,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처음에 저도 의심을 했지만 힘든 시기를 지내고 나고 보니까 그때 그렇게 믿기로 잘했다. 믿기를 잘했다. 네, 혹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각자가 처하신 상황이 다 다르시겠지만, 네, 그냥 믿고 가시면은, 예, 믿는 대로, 네, 현실이 펼쳐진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내가 강하게 믿고 있다면 이미 그 미래에 내 자신이, 예, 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향후 다가올 그 밝은 미래를 오늘도 떠올리면서, 예, 더 크게 꿈꾸고, 예, 더 열심히 달릴 수 있는 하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